자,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 레벨3 1번입니다. 공차가 2인 등차 수열 AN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두 자연수 KM이 존재할 때 K 플러스 M 값을 구하는 문제야. 자, 일단 구조 자체는 굉장히 자주 보이는 거예요. 그냥 수열의 합 한번 주고 절대값 단 거 한번 주고, 그리고 가 힌트도 굉장히 획기적인데 0 되는 항이 있다고 줬어요. 그러면 원래 우리가 0 되는 항이 있을까 없을까 좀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었는데, 뭔가 0 기준으로 대칭성 있는 등차 수열이 전개되어 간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전개되어 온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지. 자, 그러면 일단은 식은 적어놓고 가겠습니다. A 플러스 K-1D가 0이다. 뭐 이렇게 적어주실 수 있겠고, 자, 나 힌트는 <clears throat> 밑에 있는 다조건이랑 조합할 땐 전개식을 사용하는 게 좋겠지만 일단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지. 한 개수의 절반에 2a 플러스 m-1d. 자, 이게 60이란 얘기니까 2를 떼서 정리해 놓을게. M, a 플러스 m-1은 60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조건은 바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 절대값이라는 건 일단 어디서부터 0이 된, 0이 음수고 어디까지 음수고 어디부터 양수인지 뭐 이런 걸 아셔야 되니까. 근데 일단 여러분 가조건이 좀 고무적인 것은 이 공차랑 조합해보면 이제 이 정도 예측은 하실 수가 있거든. 자, 지금 그냥 수열의 합이랑 절대값 단 거랑 달라. 그렇다는 건 이 수열이 부호적으로 역전이 일어났다는 걸 의미해요. 근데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은 점점 증가하는 애니까 부호의 역전이 일어나려면 초항이 음수였을 거야. 자, 요 정도 생각해 주실 수도 있지. 그러면 A1부터 쭉 전개가 될 때 앞에 있는 몇 개의 항은 분명 음수였을 거라고. 자, 그럼 다조건을 이렇게 작성할 수 있지 않을까? 음수의 절대값이 달린 항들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K번째 항이 0이 되고 K 플러스 1번째 항부터 양수일 거니까 이런 식으로 전개되어 가겠지. 자, 이게 84란 얘기고, 뭐 이런 항이 아마 2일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나 조건은 이제 이런 뜻이죠.
자, 여기서 이제 두 가지 표현 정도 찾아주실 수가 있는데 일단 저는 빼보겠습니다. 왜냐면 앞쪽이 좀 더 이용하기 좋을 것 같거든요. 자, 그럼 2A1, 2A2에서 2AK까지 남아. 얘가 마이너스 24라는 얘기니까 이 A1부터 시작해서 AK까지가 마이너스 12란 얘기예요. 자, 얘를 조금 정직한 공식으로 써보면 한 개수의 절반에 뭐 2A 플러스 K 마이너스 1D 이렇게 써주실 수 있고 마이너스 24라고 했으니까 2로 떼서 K의 A 플러스 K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24다. 이렇게도 보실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이 초항은 모르겠으나 제가 A라고 쓸 거고 얘가 0이란 말이야. 그럼 이런 표현도 가능하지 않을까. 초항 더하기 마지막 항의 항개수의 절반이 마이너스 12는 아니고 24다. 이해되시겠죠? 자, 이쪽을 마이너스 12로 가야 되고 여기도 다 12로 가야 되네요. 24는 위에 거였네. 자, 그러면 여기서 KA는 마이너스 24가 나와요. 이게 희한하게 이 위쪽 식이랑 바로 조합이 되더라고. KA, 즉 마이너스 24 더하기 KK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2가 되니까 KK 마이너스 1은 12고 자연수 KM이라고 했으므로 K는 4일 거다. 4, 3, 12니까요. 자, K가 4면 A는 몇이죠? 마이너스 6이네요. 이제 M만 찾으시면 되는데 마이너스 6을 여기 넣어주시면 mm-7이 60이고 m도 자연수니까 12 곱하기 5 아닐까? 그래서 m은 12가 나와. 자, k 플러스 m은 16이 되겠습니다. 모르겠어요. 문제를 좀 잘못 출제했는지 왜 이렇게 쉽게 풀린 건지 모르겠으나, 자, 요 포인트 좀 괜찮았던 것 같고, 뭐 이쪽도 힌트로 사용할 수는 있어. 뭐 이렇게 더하면 얘네들도 다 두 배씩 나오겠지. 얘는 이제 초항이 2인 게 밝혀졌으니까 아마 얘도 또 두 가지 표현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 레벨3 2번입니다. 자, 자연수 m과 공비가 양수인 등비 수열 AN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A1이 n분의 1이고 AM이 자, 10이래. 자, 이 같은 문자 집중해 주시는 거고, 뭐 일반항 쓴다면 n분의 1에 R에 n-1승 이렇게 써줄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AM 표현해 준다면 n분의 1에 R에 뭐 n-1승이 10이다. 뭐 이렇게 바꿔놓을까요? 아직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으나. 자, 그 다음에 나조건 보시면은 AP 곱하기 AQ는 100. 그러니까 어떤 두 개의 항을 곱했을 때 100이 되는 만족시키는 두 자연수 PQ가 있는데 P가 더 작은 숫자고 이 PQ를 모두 찾으면 5개가 된대. 자, 등차수열과 등비수열은 대칭적 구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자, 등비수열 문제긴 하지만 등차수열 잠깐만 보시면 한 개수의 절반에 이 초항 더하기 마지막 항이라는 공식이 있지. 한 개수의 절반에 2a 플러스 n-1d로도 외워놓으신. 근데 이제 평상시에 제가 어쩔 수 없이 이 공식을 써야 되면 할 수 없지만 이 공식이랑 이 공식이랑 둘 다 우리에게 선택권이 있다면 이걸로 연습을 많이 하라고 말씀드렸죠. 그 이유는 뭐냐면 등차 수열의 구조적 판단을 하는 연습이 된단 말이지. 초항이랑 n번째 항, 두 번째 항이랑 n-1번째 항 이런 합들이 일정하니까. 자, 등비수열도 이런 구조가 있어요. 합은 아니고 등비 중항적 관점이 있죠. 자, 보실게요. 이게 지금 곱이 일정한 거야. 그럼 P번째 항이랑 Q번째 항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으나 일단 P번째 항이 더 작은 넘버의 항이고 Q번째 항이 더 큰 넘버의 항이라고. 자, 둘이 곱했을 때 100이 된다는 건 이 친구의 등비 중항이 10이란 얘기 같아. 근데 문제에서 10이 An번째라고 했으니까 이게 An번째일 거야. 그럼 이 An번째를 기준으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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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곱해서 100이 되는 숫자들이 쌍으로 이렇게 페어로 막 존재를 한다는 얘기인데, 이 문제는 이제 여러분 여기를 좀 잘 봐주셔야 돼. P랑 Q가 서로 같을 수도 있거든요. 같을 수도 있거든. 자, 그럼 구조가 어떻게 돼야 되냐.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뭐 10번, 뭐 이렇게 전개가 돼가는데, 자, 1번, 10번 곱한 게 2번, 9번 곱한 거랑 3번, 8번 곱한 거랑 4번, 7번 곱한 거랑 5번, 6번 곱한 거랑 같아요. 뭐 이렇게 다섯 쌍일 수도 있지만 지금 이 문제는 P랑 Q가 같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구조입니다. 1번과 9번이 페어로 곱해서 100이 되는 거고, 2번과 8번이 페어로 곱해서 100이 되는 거, 그 다음에 3번과 7번이 곱해져서 100이 되는, 그 다음에 4번과 6번이 곱해져서 페어로 100이 되는, 그 다음에 5번이랑 5번이 곱해져서, 즉 이게 5, 5일 수도 있는 거지. 이렇게 100이 될 수도 있는 거라서, 아, 다섯 번째 항이 10이구나. 여기까지 일단 도달하실 수 있고 크게 어려운 과정은 아니야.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 M이 5인 걸 알아냈으니 여기서 R4승이 50인 걸 알아낼 수 있고 R은 50의 4분의 1승이다. 자, 그리고 A1도 알아낼 수 있는 거죠. 5분의 1이었겠지. 자, 이제 A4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자, A4라는 것은 초항 5분의 1에 공비가 3개 곱해져 있는 거, 즉 50이 4분의 3승이 돼 있을 거야. 자, 그럼 이렇게 써도 되죠. 자, 이쪽은 4분의 8승인데 1승 빠질 거니까 4분의, 자, 이렇게 하죠. 4분의 8승 아니고요. 자, 2분의 3승이 1승 빠질 거니까 5의 2분의 1승. 자, 그 다음에 2의 4분의 3승. 자, 이게 A4 값이 되겠네. 자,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의 대칭적 구조에 관심을 좀 두시면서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고, 답은 4번입니다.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 레벨3 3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두 삼각형 ABC랑 ACD에 대하여 5개의 선분 길이 AB, BC, CA, AD, CD가 순서대로 등비 수열을 이룬다. AB랑 CD의 비율이 밝혀져 있고 삼각형 ABC의 넓이가 루트 7일 때 삼각형 ACD의 넓이를 S라 하자. 자, 이게 생략 좀 돼 있는 거. 자, CA 곱하기 S값 구해볼게요. 자, 일단은 5개의 선분이, 항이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다고 했으니까 잡아볼까요? 그러면은 AB분의 CD가, 즉 A분의 AR 4승이 4라는 걸 이용해서 R 4승이 4고 R이 루트 2다라는 것까지는 쉽게 가실 수 있네. 음수는 될 수 없으니까요. 변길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삼각형 ABC의 넓이가 루트 7이라는 걸 이용을 하셔야 되는데, 보시면 뭐 세변의 길이가 A를 이용해서 R을 이용해서 표현되어 있고 뭐 R값 알고 있으니까 뭐 거의 다 밝혀져 있는 거긴 한 거야. 그러면 세변의 길이가 밝혀져 있으니까 넓이를 보통 헤론의 공식으로 많이 쓰실 텐데, 저는 이제 이 루트 2를 넣게 되면 루트 2a고 2a고 a라서 뭔가 유리수와 무리수가 혼재하는 계산이 될 것 같아서 사인 B를 찾았습니다. 코사인 B를 찾아볼게요. 자, 코사인 B는 자, 여기 한 번 빠지는 A제곱 R3승이 R4승이 한 번 빠지는, 자, 계산 갈게. 자, A제곱 플러스 A제곱 R제곱으로 시작을 해야겠지? 그 다음에 2배의 A의 AR. 자, 계산이 어떻게 되냐면 A제곱이 툭툭툭 지워져요. 자, 여기서부터 R제곱이 2인 거 좀 이용해보죠. 자, 그 다음에 R은 루트 2니까 2 루트 2가 될까? 되겠죠. 자, 계산해 주시면 위에가 마이너스 1이어서 2루트 2분의 마이너스 1이 돼요. 그럼 사인 B는 아시죠? 제곱해서 이거 빼는 거 8 빼기 1이니까 7, 7이 분자 쪽에 2루트 2분의 7이 되는 것 같아. 2루트 2분의 7, 루트 7. 자, 이렇게 해서 사인 B가 나왔기 때문에 삼각형 ABC를 이용해 주실 수 있어. A 곱하기 A 아래다가 지금부터 루트 2A라고 쓸게요. 자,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루트 2A에다가 사인 B. 자, 이게 루트 7이란 얘기거든. 지우고 지워주면 A 제곱이 4네. 그럼 A가 2겠어요. 다 밝혀졌습니다. 조금 이상하죠? 아, 맞네요. 이건 뭐야? A는 필요 없죠? A가 2고 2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R4승이 4였으니까 이건 8이고. 자, 그러면 CA의 길이는 일단 4로 끝났고 S를 찾는데 S는 이제 이 CDA의 넓이잖아? ACD의 넓이잖아? 근데 얘도 보면 4랑 4루트 2랑 8, 세 변의 길이가 밝혀져 있어서 헤론의 공식을 쓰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사인을 찾아서 코사인을 찾아서 사인을 찾아서 했어요. 자, 그래서 저는 이 사인 C를 찾아서 했거든요. 코사인 C를 찾겠다는 얘기지. 왜냐면 얘만 무리수더라고. 자, 코사인 C는 자, 4루트 2 제곱 들어가고 저기 있는 이웃한 두 변 4, 8을 이용한 코사인 법칙 16 플러스 64로 시작하는 거. 자, 계산해주면 48이 올라가고 4분의 3이네요. 자, 그럼 사인 C는 어떻게 나오겠어? 4분의 루트 7이겠지. 암산하실 수 있죠. 16, 9니까 16, 7로 나오겠지. 자, 이제 삼각형 ACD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4, 8 곱하기 사인 C 4분의 루트 7입니다. 계산 깔끔하게 해주시면 이제 16 루트 7이 나오는 거고, 뭐 딱히 볼 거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헤론의 공식도 한번 써보실 분들은 써보시면 되고요. 저는 안 썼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